수험판에서는 담요단과 실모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딱 봐도 아시겠지만 긍정적인 표현은 아닌데 썸네일에서 보다시피 둘 다 허수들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크게 보면 여자 허수가 담요단, 남자 허수가 실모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담요단의 특징이라 하면 공부를 하는 본인의 모습에 취한 학생들로 실속보다는 보여지는 것이 더 중요한 학생들입니다. 그렇기에 필기는 세상 누구보다 열심히 예쁘게 하고 온갖 3억 8천만 개의 색깔의 필기구로 본인의 필기를 SNS 어딘가에 올리면서 다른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기대하고 오늘도 색칠 공부를 순공으로 착각하며 그 만족감으로 수험생활을 채워나갑니다. SNS 등 인터넷 정보에 쉽게 휘둘리며 다른 SNS에 공부법 질문을 하지만 정작 실행해 본 적은 없고 비련의 주인공 마냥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신이지만 고난과 역경을 이겨나가는 자신의 모습이 스스로 대견하여 오늘도 하루를 버텨나가며 성취감을 얻습니다. 그러다 보니 완강이나 책 한 권을 다 보기 위해서는 남들보다 곱절의 시간을 녹여야 하며 억겁의 시간이 지나 완강을 하면 또다시 그 만족감을 공부로 착각하며 지냅니다. 인강 역시도 강사력보다는 외모와 덕질이 우선시되며 사물함, 책상, 필통, 구석구석 인강 강사의 얼굴이나 굿즈로 전시회를 열고 있습니다. 이후 나오는 실모단보다는 나은 점은 내신은 또 기가 막히게 잘 챙겨서 수시로 대학을 가다 보니 대학 입시 결과는 실모단보다는 좋은 결과를 가져갑니다. 이제 이와 대응되는 남자 허수들인 실모단입니다. 실모라는 말에서 느낌이 빡 왔겠지만 컨텐츠에 집착하며 풀 실력도 되지 않고 풀지도 않았지만 세상 모든 수험생 컨텐츠를 꿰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여러 실모들을 평가하는 실물리의 경지에 올랐습니다. 본인의 점수가 낮게 나왔을 때 사설틱하다는 평가 하나로 자신의 실력을 애써 포장하려고 합니다. 특정 학원의 컨텐츠를 신봉하는 경향이 있으며 그 학원의 상위권 학생에 본인을 투영하며 눈은 하늘 높은 줄도 모르고 메디컬 학과는 당연히 자신을 위해 한자리 비워져 있다는 인식이 머리에 박혀 있습니다. 인강 강사들을 평가하는 건 당연하고 남들이 많이 듣는 강사들, 특히 1타 강사들을 듣는 학생들을 허수라고 호도하며 진짜 실수픽들은 따로 있다며 특정 강사들을 신봉하지만 막상 그 강사분들의 강의 역시 제대로 듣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는 홍대병이 전형적인 실모단들의 모습입니다. 남들과는 다른 나의 모습에 깨어있는 나를 자랑스러워하지만 정작 본인은 모래성을 쌓고 있다는 것을 모르는 채로 있습니다. 특히 커뮤니티에 상주하다 보니 현재 자신의 실력으로는 쳐다보지도 못할 상위권 대학들을 저울질하게 되고 고능아라는 이름으로 자신을 세상 누구보다 관대하게 봅니다. 커뮤니티에서 오르내리는 대학 레벨을 지속적으로 보다 보니 현실과의 괴리감이 심해지고 마음만이 급급해져 기초를 도외시한 채 실모와 컨텐츠에 더욱 집착하게 됩니다. 이상 허수들의 모습으로 특정 성별에만 국한되지 않고 여기서 말하는 게 설마 나는 아니겠지? 라고 자위해가며 실모단과 담요단의 모습이 섞여있는 것이 수험생활을 허송세월로 보내는 진정한 허수들의 모습입니다. 항상 여러분들은 스스로의 모습에 취함을 경계해가며 보여지는 것보다 내실을 다지는 그런 수험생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